네, 저희도 오늘 막공을 맞이했습니다. 그래서 저희가 또 어, 그간 공연했던 어떤 소회를, 소감을 말씀드릴 수 있는 그런 날이 찾아왔네요. 그래서 네, 저희가 한 사람씩 이렇게 여러분들께 그런 마음을 전달하는 시간을 가질까 합니다. 네, 그래서 저부터 시작하겠습니다.
어?
괜찮습니다.
아, 서운해하실 수도 있어요.
아니요.
<laughs> 여기가 좋아요?
저는 이 자리를 정말 좋아합니다.
아, 그래요?
네.
그러면 그렇게 하시죠.
삼 번, 이 점 오, 삼 번. <laughs> 네. 음, 너무 사랑하는 작품 스모크입니다. 또 사랑하는 사람들과 또 많은 정말 감사한 우리 스태프분들 덕분에 이 작품을 오래 <laughs> 만나왔습니다. 아, 홍, 해, 초. 해를 정말 증오하며 <laughs> 사랑했고 홍을 정말 그리워하면서도 외면해 버리려고 했죠. 함께하고 싶은 마음이 가득한 채로 모든 걸 부인했고, 아, 칠흑 같은 어둠을 원하면서도 동시에 푸르름을 원했던 이 아이러니한 이 세상 속에서 정말 치열한 싸움을 했었던 것 같습니다. 어, 제가 맡은 그 초라는 녀석은 정말 제가 많이 공감해주고 싶고 아끼고 싶었던 인물이었던 것 같습니다. 아, 오랜 시간 함께 해왔는데 어, 생각은 정말 많아지고 <laughs> 네, 더더욱 잘 해내고 싶다라는 욕심이 또 앞선 날도 있었던 것 같고 또 스스로에게 정말 아쉬움이 남는 그런 날도 많았던 것 같습니다. 그럼에도 또 응원해주시고 사랑해주신 많은 관객분들과 또, 또 어쨌든 저와 함께 이 무대 위에서 치열하게 싸움을 했던 사랑스러운 동료들께 너무 감사한 말을 하고 싶습니다. 아, 그냥 모두가 행복해졌으면 좋겠고 모두가 비상하는, 날개를 달고 비상하는 그 날까지 또 우리 스모크 계속 되었으면 좋겠어요. 음, 또 오늘 또 이렇게 막공을 또 함께 해주셔서 두 분께 너무 감사드리고 <laughs> 아유, 후배라 가지고 <laughs> 행복했습니다. 여러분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.
하하하하. 자, 어, 두 분, 어, 홍부터 먼저 할까요? 아니면 해부터 먼저 할까요? 가위가위보.
뭐
이긴 사람?
이긴 사람이에요?
<laughs> 됐어, 그냥 가위 이기면 그냥 이긴 거야.
네, 이긴 사람이 하는 거야?
가위가위보.
뭐?
홍부터 먼저 하겠네요.
네. 오빠가 너무 마지막처럼, 자, 마지막을 장식하시는 것처럼 멋진 말들 너무 많이 해주셔가지고 <laughs> 어, 저도 이하 동문이고요.
음. 완전 웅적 네.
덕에 이어서 어, 해와 초를 죽고 싶어 죽겠는 남자들을 끌고 <laughs> 가느라고 많이 고생을 했습니다. 그러면서도 그 와중에 홍도 생명이라고는 하지만 흔들릴 때가 있었어요. 그래서 그만하자, 지겹잖아 하는 말을 듣고 어, 그만할까? 이런 생각이 들었던 때도 있는 것 같아요. 근데 뭐 그게 틀렸다고 생각하진 않고요. 그래서 더 마지막으로 한 번만, 한 번만 딱 더 해보자라는 그런 초인적인 힘이 더 나올 수 있지 않았나 이런 생각이 들고, 마지막까지 함께 해주신 김경수 선생님과 강찬 선생님 <laughs> 많이 배웠기 때문에 선생님이십니다.
선생님? 선생님이요? 아, 처음으로 들어보는.
함께 해주셔서 같이 막공을 할 수 있어서 너무 영광이었고요. 어, 조금 더 먼저 막공을 한, 헤어 막공을 한 다른 배우들, 그리고 항상 여기서 저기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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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정말 저희만큼 고생해주시는 스태프분들께도 박수 한번 드리겠습니다. 마음으로 쳐주세요. 감사합니다. 스모크라는 작품을 만나서 너무너무 영광이었고, 어, 이 작품을 통해서 저라는 배우를 조금 더 많이 보여드릴 수 있어서, 더 다양한 모습 보여드릴 수 있어서 너무너무 행복하고 좋은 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. 찾아주셔서 감사합니다.
네. <laughs> 네, 안녕하세요. 어, 해 역을 맡았던 강찬입니다. 어, 저는 행복한 사람인 것 같아요. 어, 제가 너무 좋아하는 작품에 다시 이렇게 참여할 수 있어서 어, 정말 행복하게 공연을 했던 것 같습니다. 제가 이제 한 번씩 만날 때마다 그 수로 대표님이랑 정화연주님한테 스모크 언제 해요? <laughs> 저 얘기해 주셔야 돼요. <laughs> 자주 그렇게 가스라이팅을 했었는데 <laughs> 이루어졌네요.
아, 제대로 했네.
<laughs> 네, 그래서 너무 다시 하고 싶었던 작품이었는데 이번에 다시금 참여할 수 있게 되어서 굉장히 기쁘고 또 참여할 수 있게 도와주셔서 정말로 감사드린다는 인사를 전해드리고 싶습니다.
어, 스모크는 이제 세 사람이 또 한 인물을 표현해야 되다 보니까 여러 가지 <laughs> 애로사항도 많고 어, 서로에게 좀 서로의 영역을 또 존중해주면서 또 하나의 인물을 만들기 위해서 상대방의 호흡에 굉장히 많이 영향을 받으면서 같이 만들어갔던 작품인 것 같아요. 그래서 진짜 이렇게까지 배우들이랑 많이 교감하면서 했던 작품이 또 있었나 싶을 만큼 참 똘똘 뭉쳐서 열심히 했던 것 같은데요. 그래서 특별히 또 우리 스모크 배우들에게 많은 애정이 있고 또 오늘 함께한 보람이랑 경수 형이랑 또 이렇게 막공을 할 수 있어서 굉장히 기쁩니다. 어, 이 재밌는 후기들을 편지로 봤어요. 이제 뭐 홍이 이제 초에게 막 하는 말들이 너무 심한 <laughs> 가스라이팅이고 그래서 초가 너무 속상할 것 같아 이런 후기들도 많이 <laughs> 봤는데요. 어, 근데 <laughs> 속상하세요?
제가 하고 싶은 말이었어요.
<laughs> 네. 그런데 참 이 무대에 서는 일도 그렇고 일상을 살면서 사실 자기 자신한테 하는 비난이 제일 날카롭고 아플 때가 많잖아요. 네, 그래서 이 무대에 오르는 과정에서도 굉장히 스스로를 많이 채찍질하고 또 좋은 공연 보여드리기 위해서 애썼던 지난 나날들이 있었는데요. 어, 그래도 여러분들, 여러분들의 일상에서는 자기 자신을 더 많이 사랑해주고 보듬어 주시면서 한 발씩 나아가실 수 있는 우리 관객 여러분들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. 너무 아쉬운데요. 어, 또 언젠가 스모크는 돌아오겠죠?
아, 그럼요.
<laughs> 네, 그때 또 어? 뭐?
그냥 너무 멀리 있는 것 같아요.
아, 그런가요? 그럼 네, 어, 저 <laughs> 선생님. <laughs> 네, 어쨌든 너무 행복하고 감사했습니다. 감사합니다.
아, 엔딩 인사는 아니었죠, 그건.
네, 오늘의 엠씨시잖아요.
이게 개인 인사였던 거죠. 아, 네, 엠씨 초입니다. 아, 다 끝나셨죠?
네, 네, 다 했어요.
네, 잘 들었습니다.
네, 감사합니다.
네, 더 하실 말씀은 없으신가요?
바이.
아, 아, 근데 이거 얘기해도 돼요?
어, 또 뭘까요?
아, 제가 분장실에서 사진을 하나 찍었는데 그 뒤에 안내 멘트가 지각자들이 한다고 그게 붙어 있었나 봐요.
네. 음. 아, 아.
근데 그게요, 정말 지각한 배우가 없어요, 여러분. <laughs> 늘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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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런가요?
그렇게 말하면 더 위험해요.
근데 안내 멘트를 한 배우가 아, 그러니까요.
네, 네. 왜냐면 제가 많이 했는데, 멘트를 많이 했는데,
안내 멘트를.
그러니까요.
어.
근데 안내 멘트 한 배우가 지각한 배우가 아닙니다, 여러분. 그거 정말 지각 안 하는데 어쩌다가 한 번씩 일어나는 일인데.
네. 저희 어떻게 그게 정해지는지 아, 말씀은 드린 적이 있어요?
아니요, 없어요.
저희 가위바위보 하잖아요.
네,
<laughs>
저희 가위바위보
맞아요.
사다리 타고.
네, 지각자가 없어서
이긴 사람이 멘트 해요.
어.
가위바위보나 뭐 사다리 타기 아니면 우리 셋은 하나니까 함께 하자 뭐 이런.
음. 아, 근데 어쨌든 우리 찬 배우 덕분에 좀 약간 오해를 하시, 하신 분들도 계실 수 있고, 그래서 지금 이렇게 어, 해명.
네. 예, 예, 예. 네, 그래가지고 제가 마음이 무거워서 <laughs> 네, 네.
아, 네.
저희 배우들 그렇지 않습니다라고 <laughs> 이야기해드리고 싶었어요.
아. 아예 뭐 근데 또 다 이렇게 알아서 잘, 어, 좋은 쪽으로 또 생각해 주시고 계실 거라고 저는 믿습니다.
그쵸? 네, 네. <laughs> 네.
네.
<laughs>
어쨌든 뭐 저희 지금 이렇게 이제 소감 말씀드릴 수 있어서 사실 너무 기쁘고 기쁘면서도 또 되게 또 아쉽고 그렇네요. 계속 말한 것처럼. 네, 아, 여러분 정말 저희 공연 많이 사랑해 주셔서 감사하고 스모크 정말 계속 될 거라 저는 믿습니다. 어, 또 스모크 다시 찾아올 스모크, 그리고 또 저희들의 또 앞을, 어, 서로, 어, 축복해주며 또 여러분들을 축복해주며 이 자리 마무리를 할까 합니다. 자, 우리 어떻게 마무리를 지어보는 게 좋을까요?
축복합니다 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?
하나, 둘, 셋 하면 축복합니다. 이렇게.
축복이라는 단어가 조금 약간 안 어울리는 것 같긴 한데 제가 지금 순간 그냥 문득 튀어나온 말일 뿐이에요.
너무, 아, 그런가요? 너무 아름다운 표현인 것 같아요.
어, 그래요?
네, 왜냐면 축복이라는 건 너무 아름답잖아요.
음. 어, 요즘에 어, F.
네. <laughs>
<laughs> 오케이, 좋아요.
네.
그러면 여러분들께 축복을 전하며 저희는 물러나도록 하겠습니다.
<laughs>
여러분, 축복합니다!
축복합니다.
축복합니다.
감사합니다.